어우, 어머니, 너무 싫어요. 불편해요. 이사 오지 마세요. 집 근처 이사 오고 싶다는 말 한마디에 며느리가 제 얼굴을 똑바로 보고 한 말입니다. 저와 같이 며느리를 둔 여러분의 의견도 듣고 싶어 사연을 신청했습니다. 구독하시면 이후 며느리의 입장과 시어머니의 근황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제 인생 이야기부터 들어주세요. 시어머니의 고민. 아들이 일곱 살, 딸이 다섯 살 때 남편을 잃었습니다. 그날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출근하던 남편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어요. 장례식장에서 어린 아들이 아빠 언제 와? 하고 물었을 때 그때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혼자서 두 아이를 키워왔어요. 주변에서는 젊은데 재혼해라, 혼자 어떻게 키우냐 했지만 저는 재혼 생각이 없었어요. 새아버지 밑에서 자라는 아이들. 티비에서 보면 얼마나 힘들어하던가요? 제 아이들한테 그런 아픔을 줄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제 인생은 그렇게 접었습니다. 오직 아이들만 보고 살았어요. 낮에는 식당에서 일하고 저녁에는 마트에서 계산원 일을 했어요. 주말에는 아이들 학원비 벌려고 청소 일도 했고요. 몸은 힘들었지만 아이들이 친구들한테 뒤처지지 않게 해주고 싶었어요. 밤늦게 들어오면 아이들은 이미 자고 있었고 그 모습을 보면서 울기도 많이 울었습니다. 내가 엄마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 건가? 아빠가 없어서 애들이 상처받진 않을까? 그렇게 악착같이 살았어요. 두 아이를 똑같이 사랑했습니다. 다행히 아들은 공부를 잘해서 장학금 받으면서 대학 다녔고 졸업 후에는 대기업에 취직했어요. 얼마나 자랑스럽던지. 장례식장에서 아빠 언제 와? 하던 그 꼬마가 이렇게 훌륭하게 자라줬어요. 딸도 착하게 자라서 좋은 사람 만나 시집갔습니다. 사위도 괜찮은 사람이에요. 둘 다 결혼할 때 똑같이 해줬어요. 한 명이라도 섭섭하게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남편 사망보험금이랑 친정에서 물려받은 유산을 보태서 신혼집을 마련해줬습니다. 엄마 괜찮아? 엄마 노후 자금은? 하고 아이들이 걱정했지만 엄마는 괜찮아. 너희들 잘 사는 게 엄마 행복이야 했어요. 그게 진심이었어요. 아들이 며느리를 데려왔을 때도 우리 아들 잘 부탁해요. 집 마련은 제가 할게요 했어요. 며느리도 그때는 정말 좋아하면서 어머니 정말 감사합니다. 평생 잘 모시겠습니다 했거든요.
그 말을 믿었어요. 몸이 점점 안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들어 몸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작년부터 저혈압이 심해졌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어지러워서 한참 앉아 있어야 하고 가끔은 길 가다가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쓰러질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어요. 그러다 몇 달 전에 가슴이 너무 답답해서 병원에 갔더니 심장이 좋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혈관이 좁아져 있어서 스텐트 시술을 해야 한대요. 의사 선생님이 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언제 큰일 날지 모릅니다 하시는데 솔직히 무서웠어요. 수술이라는 게 나이 먹으면 위험하잖아요. 그런데 더 무서운 건 혼자 집에 있다가 갑자기 쓰러지면 어떡하나 하는 생각이에요. 혼자 있다 죽을까봐 무섭습니다. 어느 날 저녁 집에서 설거지를 하다가 갑자기 가슴이 조여오면서 숨이 안 쉬어지는 거예요. 그때 정말 아, 나 지금 죽는구나 싶었어요. 간신히 소파에 앉아서 한참을 있었는데 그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만약 여기서 쓰러지면 누가 알까? 아무도 모르게 며칠 동안 이렇게 누워있다 죽는 거 아닐까? 텔레비전에서 봤어요. 혼자 사는 노인이 집에서 쓰러져 며칠 만에 발견됐다는 뉴스. 그게 남의 일 같지가 않았어요. 딸은 외국에 있어서 자주 연락은 하지만 바로 올 수는 없어요. 영상통화로 얼굴 보는 게 전부죠. 아들은 한 달에 한 번 볼까 말까 해요. 바쁘다는 건 알아요. 직장 생활에 애 키우느라 정신없겠죠. 그래도 가끔은 서운해요. 그래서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자요. 혼자 누워있으면 오늘 밤에 안 깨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자꾸 들어요. 그럼 심장이 두근두근 빨리 뛰고 숨쉬기가 힘들어져요. 여러분, 혼자 늙어가는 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아시나요? 자식들은 다 컸고 이제 저만 남았어요. 그래서 아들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집 근처로 이사 가면 안 될까? 어느 날 아들 집에 놀러 갔을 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아들아, 엄마가 요즘 몸이 안 좋아서 그러는데 너희 집 근처로 이사 가면 안 될까? 아들이 왜요? 무슨 일 있어요? 해서 설명했죠. 저혈압이랑 심장이 안 좋아서 스텐트 시술해야 한대.
그리고 엄마 혼자 있다가 갑자기 쓰러지면 어떡하나 싶어서 같은 아파트 말고 도보로 십 분 정도 거리면 되는데 같이 살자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에 살면 가끔 손주 얼굴도 보고 만약 무슨 일 생기면 빨리 올 수 있잖아요. 그 정도만 바랐어요. 아들은 그러시면 며느리랑 상의해 봐야죠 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며느리가 뭐라고 하겠어? 집도 해줬는데 라고 생각했어요. 며느리의 충격적인 반응. 며칠 후에 다시 아들 집에 갔어요. 거실에 앉아 있는데 며느리가 나오더니 제 얼굴을 똑바로 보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우, 어머니, 이야기 들었는데 너무 싫어요. 불편해요. 이사 오지 마세요. 순간 귀를 의심했어요. 내가 잘못 들은 건가? 그런데 며느리는 계속 말했어요. 어머니가 가까이 사시면 저희가 너무 불편할 것 같아요. 자꾸 신경 쓰이고 눈치 보일 것 같고 솔직히 좀 부담스러워요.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아들은 옆에서 여보, 그렇게 말하지 말고 했지만 며느리는 아니에요. 저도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서요 했어요. 제가 무슨 나쁜 사람이라도 된 것 같았습니다. 집도 해주고 그동안 간섭도 안 하고 살았는데 가까이 산다는 것만으로 이렇게까지 싫다니. 그래, 알았어. 어머니가 실례했네. 그렇게 말하고 집을 나왔어요. 엘리베이터에서 눈물이 났어요. 칠십 가까이 이렇게 서러운 적이 없었어요. 도대체 제가 뭘 잘못했나요? 집에 와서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내가 며느리한테 뭘 잘못했나? 간섭한 적 있나? 시집살이 시킨 적 있나? 결혼하고 나서 애들 부부 생활에 끼어든 적 없어요. 명절에 오라고 강요한 적도 없고 밥 해달라고 한 적도 없어요. 손주 태어났을 때 좋아한 게 잘못인가요? 할머니가 손주 좋아하는 게 죄인가요? 가끔 반찬 해줬던 게 잘못인가요? 며느리가 맞벌이로 힘들까봐 도와주려고 한 건데 이게 다 간섭이었나요? 친구들한테 하소연했더니 요즘 애들은 다 그래. 시어머니는 멀리 있어야 좋은 시어머니래 하더라고요. 그 말이 맞나 봐요. 아무리 잘해줘도 시어머니는 시어머니인가 봐요. 시어머니는 그저 외롭고 무서워서 가까이 살고 싶었던 건데 며느리는 왜 이렇게까지 거부했을까요? 며느리의 입장도 들어보시겠습니까? 이제 며느리의 고민을 들어보겠습니다.
며느리의 고민. 처음엔 정말 감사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신혼집을 마련해 주셨을 때 정말 감사했어요. 남편이랑 연애할 때부터 시어머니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홀로 두 아이를 키우셨다는 이야기, 얼마나 고생하셨는지. 처음 인사드릴 때도 그런 마음으로 갔어요. 이분한테 잘해드려야지. 우리 남편 키워주신 은인이시니까. 결혼 준비하면서 신혼집 이야기가 나왔을 때 시어머니께서 제가 마련해드릴게요 하셨어요. 처음엔 아니에요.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했는데 아들, 딸 결혼할 때 똑같이 해줘야 내 마음이 편해. 받아 하시면서 정말 집을 사주셨어요. 주변에서 다들 부러워했어요. 요즘 시대에 시어머니가 집을 사준다고? 너 복받았다 하면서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정말 복받았다고. 결혼 초기엔 정말 잘 지냈어요. 결혼하고 일 년 정도는 정말 편하게 지냈어요. 한 달에 한두 번 시댁에 놀러 가서 맛있는 거 사드리고 시어머니도 좋아하시면서 우리 며느리 최고야 하셨어요. 명절 때도 부담 없었어요. 시어머니께서 음식 다 준비하시고 너는 편하게 앉아있어 하셨거든요. 친구들한테 자랑했어요. 우리 시어머니 진짜 좋으셔. 간섭도 안 하시고 알아서 다 해주시고 남편도 우리 엄마 괜찮지? 고생 많이 하셨는데 마음은 정말 따뜻하신 분이야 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시댁과의 관계가 평생 이렇게 좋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제가 임신하고 나서부터 모든 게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임신 후부터 느껴진 변화. 임신 소식을 전했을 때 시어머니께서 엄청 기뻐하셨어요. 우리 손주, 드디어 손주를 보는구나 하시면서 눈물까지 흘리셨어요. 처음엔 저도 같이 기뻐했죠. 할머니가 손주 기다리시는 게 당연한 거니까요. 그런데 그 다음 날부터 전화가 오기 시작했어요. 오늘 뭐 먹었어? 입덧은 안 해? 몸조리 잘해야 해. 찬 거 먹지 마. 병원은 언제 가? 하루에 두세 번씩 전화가 왔어요. 처음엔 관심이시구나 생각했는데 점점 부담스러워지기 시작했어요. 일하다가도 전화 오고 쉬고 있을 때도 전화 오고 전화 안 받으면 왜 전화 안 받았어? 무슨 일 있어? 하시고 제 일상이 시어머니 체크리스트가 되는 느낌이었어요. 출산 후 더 심해진 간섭. 아이를 낳고 나서는 더 심해졌어요.
산후조리원에 있을 때도 매일 오셨어요. 면회 시간 되자마자 오셔서 아기만 보시는 거예요. 우리 손주 할머니 왔어. 할머니가 키워줄게. 그 말이 자꾸 신경 쓰였어요. 키워줄게라니. 제 아이인데 왜 시어머니가 키운다고 하시는 거죠? 집에 왔을 때는 더했어요. 내가 와서 애 봐줄게. 넌 쉬어. 애 목욕은 내가 시킬게. 분유는 이렇게 타야 해. 고맙긴 한데 제가 할 일이 없는 거예요. 제 아이인데 제가 못 키우고 시어머니가 다 하시니까 저는 옆에서 구경만 하는 느낌이었어요. 어느 날은 이런 생각까지 들었어요. 시어머니는 저한테서 아이를 빼앗으려는 건가? 시어머니의 사랑일까요? 아니면 간섭일까요? 할머니는 손주를 사랑해서 그런 건데 며느리는 왜 이렇게 힘들었을까요? 며느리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육아 방식을 두고 벌어진 심각한 갈등. 결정적이었던 건 육아 방식 차이였어요. 저는 육아책도 보고 유튜브도 찾아보고 요즘 방식대로 아이를 키우고 싶었어요. 예를 들면 아이가 울면 무조건 안아주는 게 아니라 왜 우는지 파악하고 대응하는 거요. 밤중 수유도 시간 정해서 하고 아이 수면 교육도 하고. 그런데 시어머니는 애가 우는데 왜 안 안아줘? 불쌍하잖아 하시는 거예요. 요즘은 이렇게 한대요 했더니 그게 무슨 소리야? 나는 너희 남편이랑 딸 다 키워봐서 아는데 애는 울면 무조건 안아줘야 해 하시면서 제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으셨어요. 이유식도 그랬어요. 저는 알레르기 검사 결과 보고 조심스럽게 진행하려고 했는데 시어머니는 그냥 다 먹여봐. 옛날엔 다 그렇게 키웠어 하셨어요. 제 육아 방식을 완전히 무시하시는 느낌이었어요. 어머니, 요즘은 달라요 해도 요즘이고 옛날이고 애 키우는 건 똑같아. 내가 경험이 있으니까 내 말 들어 하시는 거예요. 한 번은 정말 화가 났어요. 어느 날 시어머니가 집에 오셨을 때 일이에요. 저는 아이 수면 교육 중이라 낮잠 시간을 정해놓고 있었거든요. 아이가 침대에서 잠들 수 있게 훈련하는 중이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와서 아이가 살짝 칭얼거리니까 바로 안아버리신 거예요. 어머니, 지금 수면 교육 중이에요. 혼자 잠들게 해야 해요 했더니 이게 무슨 교육이야? 애가 우는데 그냥 둬. 학대야 학대. 하시면서 절대 안 놔주시는 거예요. 그때 정말 화가 났어요. 어머니, 제 아이예요. 제가 키울게요. 그렇게 소리쳤어요.
결혼하고 처음으로 시어머니께 소리를 지른 거예요. 시어머니는 깜짝 놀라시면서 그래, 알았어 하시고는 아기를 내려놓으셨어요. 그리고 곧바로 집에 가셨어요. 나중에 남편이 엄마한테 왜 그렇게 말했어? 엄마는 너 도와주려고 한 건데 했지만 저는 도움이 아니라 간섭이야 라고 했어요. 반찬 문제로 더 깊어진 골. 그 다음은 반찬 문제였어요. 저희 부부는 맞벌이에요. 저도 직장 다니고 남편도 야근 많이 하고 집안일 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반찬은 주로 배달 서비스를 이용했어요. 요즘 반찬 배달 좋잖아요. 위생적으로 만들어서 진공 포장으로 오고 맛도 괜찮고 돈이야 좀 들지만 시간을 아낄 수 있으니까 우리한텐 더 가치 있는 선택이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그걸 아셨어요. 어느 날 냉장고를 열어보시더니 이게 뭐야? 반찬을 사 먹어? 하시는 거예요. 요즘 다 이렇게 먹어요. 편하고 위생적이에요 했더니 표정이 굳어지시면서 이런 거 먹으면 몸에 안 좋아. 방부제도 들어있고 하셨어요. 그날 이후로 시어머니가 반찬을 해서 갖다 주시기 시작했어요. 고마웠지만 점점 부담스러워졌어요. 처음엔 고마웠어요. 바쁘실 텐데 이렇게까지 해주시다니. 그런데 일주일에 두세 번씩 오시는 거예요. 냉장고 가득 반찬 넣어주시고. 문제는 그 반찬들이 저희 입맛에 안 맞았다는 거예요. 시어머니는 간을 세게 하시거든요. 옛날 방식으로 짜고 기름지게 요리하세요. 저희는 담백한 걸 좋아하고. 이게 제가 예민한 걸까요? 여러분 의견은 어떠신가요? 사연자가 함께 보고 있습니다. 시어머니 입장에서 또 딸을 둔 혹은 며느리 입장이 되어서 댓글에 조언해 주세요. 구독하시면 이후 둘의 관계 근황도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